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좀 조용한 동네에 나와봤습니다. 인천 계양구 귤현동 현장에 좀 나와봤어요. 음, 이쪽으로는 대로변 쪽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쪽으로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용한 주택단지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 인천 일 호선 귤현역까지 도보로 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걸어보니까 한 팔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공항철도 계양역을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쪽 맞은편 쪽에 어, 저쪽 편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위치되어 있어요. 바로 일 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고요. 저쪽에서 버스를 이용하시면 공항철도 계양역까지 어, 대중교통으로 팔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 네이버상 팔 분으로 나오고요. 어, 실제로는 좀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 저쪽 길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귤현공원도 굉장히 가깝고요. 귤현공원 옆쪽으로 귤현초등학교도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아이들 키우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어, 해당 동네는 아시는 분만 좀 잘 아시는 분, 동네라서 조용하게 주거를 보내실 분들은 이쪽 동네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인천 일 호선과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항철도로 서울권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장인데요. 네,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네, 차량 진입은 이쪽으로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입니다. 네, 안쪽까지 해서 주차 공간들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도 어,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안쪽에도 주택단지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죠. 어, 해당 현장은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편리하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네, 전용은 십이 평, 실평수는 십오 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기본 수리도 완료가 된 집 현상, 현장이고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오 층 중 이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네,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의 현장이고요. 네, 전용은 십이 평, 실평수는 십오 평에 넓게 빠진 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본 수리가 완료가 됐고요. 이쪽으로 어, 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어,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네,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신발장 오른쪽에 두 칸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중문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네, 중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거실과 양옆에 방 두 개 모습, 그리고 이 왼쪽으로 주방과 공용욕실, 어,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네, 이쪽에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이쪽이 여섯 자, 한 일 미터 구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 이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도 이십삼 년도에 교체를 하셔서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베란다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 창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옆에 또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 도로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첫 번째 방이었고요. 네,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채광 굉장히 좋죠. 어, 남서향 쪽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일곱 자, 이 미터 좀 넘고요. 이쪽 거의 아홉 자, 한 이 미터 칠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이 밑에 쪽에는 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요. 대로변 쪽 모습들이 보고, 보이고 있습니다. 뻥 뚫려 있고요. 네, 두 번째 방이었고요. 네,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맞은편 쪽에, 어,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장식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왼쪽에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고요. 네, 올수리 완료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 쪽에 세 번째 방이고요. 가장 큰 방이에요. 이쪽으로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은 열 자가 넘어요. 거의 열한 자, 한 삼 미터 사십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 현재 벽면 쪽 보이는 부분, 여기가 아홉 자, 한 이 미터 칠, 팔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 이쪽으로 대로변 쪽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요. 네, 세 번째 방이었고요. 네, 이 앞쪽으로 주방입니다. 주방 일자형 주방이고요. 널찍하게 오른쪽과 왼쪽에 전부 다 콘센트 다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냉장고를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삼 구 가스레인지와 이쪽에 싱크볼, 네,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상태도 이쪽으로 좀 열어보면 깔끔합니다.
네, 주방이었고요. 맞은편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 모습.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소파를 두시거나 이쪽으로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쪽으로 두든 이쪽에 어, 콘센트가 양쪽에 다 빠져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 장식장을 두고 티비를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소파를 두셔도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이 왼쪽에 있는 부분, 여기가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그리고 여기가 여섯 자, 일 미터 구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마찬가지로 이쪽도 거실, 기-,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앞쪽에 나무도 좀 심어져 있고요. 앞쪽에, 어, 대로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계양구 귤현, 귤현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일 호선 귤현역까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도보로 걸어가시면 실제 칠, 팔 분 정도면 걸어가시고요. 그리고 공항철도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계양역까지, 어, 바로 앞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하셔서 바로, 바로 대중교통으로 팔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공항철도 이용하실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귤현역까지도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현장입니다. 네. 어, 해당 동네는 대부분 아시는 분들만 아는 동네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귤현공원 도보로 한 삼, 사 분이면 걸어가실 수 있어요. 바로 위쪽에 있고요. 귤현초등학교 바로 옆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어, 거주 중인 집들이 있어요. 어, 촬영을 하지 못하는 거주 중인 집들도 좋은 집들이 많이 있어서 서울, 경기, 인천으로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수요, 사람들의 수요와 수요에 따른 정확한 시세가 맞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반드시 어, 적정 시세를 물어보셔야 되고요. 적정 시세에 맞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부동산은 살 때도 중요하지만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차후에 내가 팔 때, 어, 매매한 가격에 크게 손해보지 않게 항상 환금성이 되는 시세에 맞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